ARK Survival Ascended에서 브레이저 의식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여기 브레이저 의식이 있습니다. 알겠죠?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아볼까요? 잠복, 도전, 속박, 각성, 서판이 있습니다. 브레이저 의식은 기본적으로 의식을 수행하는 도구예요. 알겠죠? 어떤 이유인지 여기를 누르면 아, 여기 있네요. 마법 장치로 만들어요. 알겠죠? 브레이저 릴레이 의식을 할 수 있게 해줘요. 알겠죠? 비전 받침대 등으로 이렇게 만들어요. 의식 종류가 왜인지 제 없네요. 알겠죠? 하지만 괜찮아요. 설명해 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 서판들이 있어요. 알겠죠? 여기 보세요. 의식용 서판은 사용 시 소모됩니다. 알겠죠? 기반함까지 네 곳을 파서 아이템을 떨어뜨려요. 오른쪽 클릭, 오른쪽 클릭, 기반함까지요. 자, 끝났어요. 알겠죠? 작동 방식을 보셨죠? 그렇죠? 마우스 오른쪽 클릭 두 번. 그 다음엔 의식용 챌린지 테이블이 있어요. 이건 악당 습격을 소환해요. 알겠죠? 에메랄드로 레이드 난이도를 최대로 올려 불사의 토템을 얻기 쉽게 해요. 여기 보니까 높은 난이도에선 증가 효과가 없대요. 높은 난이도면 처음부터 최대치란 거죠. 그렇죠? 바인딩 태블릿이에요. 바인딩 의식으로 개체들을 선택할 수 있어요. 주로 펫이나 familiar를 얻는 데 쓰죠. 마지막으로 각성의 태블릿은 archwood 나무를 골렘으로 바꿔요. 이건 기본적으로 적대적 몹과 싸우는 수호자를 만들어요. 시간이 지나면 치유되고 죽으면 적인 웰트월터스가 돼요. 그는 말해요. 변환, 웰트월트를 만들려면 archwood 근처에서 의식을 해서 블록과 깃털을 늘려야 해요. 자, 그렇게 하면 돼요. 이걸로 골렘을 소환할 수 있어요. 각 테이블은 곡괭이로 얻을 수 있어요. 그냥 기본적인 제작법이에요. 사실 굴을 파는 서판이 더 흥미로울 수 있어요. 거기서 엄청 캐는 거죠. 바인딩 테이블도 있는데 나중에 영상 찍을게요. 더 많은 테이블이 있어요. 테이블이 더 있을 거예요. 태블릿을 볼까요? 이 모든 테이블이 있지만 다 보여주진 않을게요. 여러분이 직접 읽어보세요. 이 모든 테이블이 있어요. 가장 유용한 걸 보여준 건 아니고 그때 무작위로 4개만 골랐어요. 자, 새로운 세계를 발견했네요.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겠죠? 선택하고 넣은 뒤 우클릭하면 활성화 대기 상태가 돼요. 다른 게 필요하면 예를 들어 에메랄드 우클릭해도 안 될 거예요. 읽어보고 에메랄드를 넣어야 할 거예요. 지금 에메랄드를 집으면 아, 난 하드 모드라 상관없나? 에메랄드 던져도 하드 모드라 반응이 없네요. 난이도를 평화로 바꿔볼게요. 평화 모드면 에메랄드를 넣으라고 할 거예요. 보이시나요? 하드 모드여서 반응이 없었네요. 그래서 안 물어봤어요. 테이블 놓으면 뭐가 필요한지 알려줄 테니 걱정 마세요.